아빠 빠빠 해줘, 규빈. 응? 해줄 거 말까?
귀여워.
<laughs> 아빠 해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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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빠 아빠 아빠.
엄마만 좋아해?
넓은 집이 생겼어, 규빈이 집. 오, 오? 아이 신나, 아이 신나. <laughs> 나가고 싶어? 우와, 오, 우와.
왜 불쌍하냐?
<laughs> 오, 이게 꽤나 높구만.
그러네, 안정적이네.
어. 어? 아! <laughs> 응, 화가 났어, 화가 났어. <laughs> 잘한다. 아이고 힘들어. 봄나들이 가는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지. 어? <laughs> 귀여워.
아, 이거 잡고 있는 거.
완전 근엄해.
아니, 손 잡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
근엄해. 규빈 재밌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물 봐봐, 규빈아. 물 구경해.
오, 말 알아듣는데.
재밌어? 아이 예뻐. 예, 웃었어. 재밌었어?
<laughs> 재밌어?
가자. 이제 집에 가자. 귀염둥이 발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어?
청계천 갔다 와서 그렇지.
어. 재밌었어? 응. 응. 아이 예뻐. 아, 이게 재밌어요. 우와, 진짜 잘한다. 와, 규빈이 최고야. 응.
규빈 애플워치 사줄까 이모가? 규빈 셀프캠. 오? 카메라에 흥미가 많은 아기군요. 오잉? <laughs> 응? 아, 저는 지금 렌즈를 더럽히고 있- 아! 이모, 이모 머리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안 되죠, 규빈. 아, 아.
재밌어요? <laughs> 엄청 좋아하네. 한강 너무 좋다.
아, 힘드네.
<laughs> 웃는 거 봐.
웃었어?
어, 엄청 웃고 있어.
소리 냈었는데?
우리 규빈이 교회도 잘 갔다 왔지요? 코코씨. 아이, 코코씨.
왜 이렇게 웃어?
여기서 좋네 아주.
아니 왜 애한테 이런 걸 들려?
먹지 못하니까 들고라도 있으라고.
규빈아, 아빠가 이런 거 무거운 거 들라고 시켰어?
가벼워 이거.
서울숲에 왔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laughs> 귀여워. 우리 규빈이 이쁘지요? 안녕하세요. 매년 벚꽃 브이로그 찍었는데 이번이 제일 제대로다.
그래?
<laughs> 이렇게 흐드러진 벚꽃길 처음 아니야? 규빈이랑 처음 오네. 그치?
응.
응, 응.
음. 음.
잘 잤어? 잘 잤어요? 아이고, 우리 천사. 잘 잤어?
아, 잘 잤어요.